라는 단어가 있어요. 발생하다. 여기에 rise라는 단어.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해서 줄 건데요. 올라가다라는 뜻이에요. raise가 올리다예요. arise가 발생하다예요. 잠깐만요. 예, 올리다. 자, 아무리 봐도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너무. 그쵸? 그래서 어자 붙어 있는 거를 찾으면 되죠, 그냥. 예, 일어납니다. 만약에 exotic, exotic 하니까 외래종이란 뜻이에요. 외래종. 선생님, 외래종 왜 복수인가요? 여기 an이라고 단수라고 이미 얘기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외래종은 유입됩니다. 어디에요? 생태계 속에. 외래종이 어떻게 이 내용으로 봐야 돼요. 내용으로 중요한 거. 어떻게 유입되면? 갑자기. 꾸준히 유입되면 괜찮은데 갑자기 들어오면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영국에 빨간 다람쥐와 회색 다람쥐는 제공해 줍니다. 회색 좋아하시네, 요분. 그쵸? 분명한 예를 제공해 주죠. 회색 아이가 1870년대에 미국에 왔다고요. 그러면 생태계가 좀 혼란스러웠겠다. 회다람이라고 적었어요. 길게 쓰기 귀찮아서. 회다람. Both. Both 뒤에는 무조건 복수니까 얘는 복수인데 그냥 넘어갈게요. 두 다람쥐 모두 다, 종 모두 다 경쟁을 했어요. 같은 음식과 서식지. 그럼 문제가 좀 됐겠네요. 자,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우리가 중요한 건 두 개죠. 쉼표 뒤에 that을 못 쓴다. 이거 하나 봐놓으시고요. that이 받은 게 누구냐? 혹시 서술형으로 낼 때 앞문장 전체 다예요. Which가 받은 건 뭐예요? 앞문장 전체 단 거예요. 이렇게. 이것은 토종입니다. 아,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을 하려다가 꾹 참았어요. 자, exotic의 반대 단어를 찾아라 본문에서 누구예요? Native예요. Native. 요거랑 요게 서로 반대 단어인 거예요. 이해됐죠? 자, 철자 하나 차이로 엄청난 거 하나 보내드릴게요. 맨발할 때 man이에요. 맨발할 때 있죠, 맨발. 맨발할 때 man이에요. 사실은 좀 다른 단어가 있기는 한데 일부러 이야기 안 해주는 거예요. 날것이란 뜻이 날것. 나 이거 편집 안 한 거잖아. Naive예요. 오케이? 얘는 native고요. 됐죠? 아, 빨간 다람쥐가 토종이었네. 그럼 회색 다람쥐가 외래종이었네. 오케이? 그러면 빨간 원주민 다람쥐 개체군을 뭐 속에 넣었다? 압박 속에 집어넣었다라는 거예요. 압박했다고요. Put A under B. A를 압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회색은 아이고 별표 엣지. 엣지 뜻이 뭐래요? 우위래요.
우위. 우위를 가졌습니다. 왜냐면 얘는 회색입니다. 회색종은 대박. Adapt. Adapt. 식단을 조절하기 때문에 우위를 했대요. 빨간색 우리 토종 애들은 자기 스스로 먹이를 조절을 못해. 근데 회색종은 조절해, 이런 뜻이요. Adapt 단어를 많이 적어놨어요. 요 두 단어는 같은 뜻이지만 얘는 틀려요. 오자 적히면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예를 들어서 초록색 도토리를 먹는 것은 가능했어요. 반면에 레드, 황색종은 익은 도토리만 소화할 수 있었다고요. 잠깐만요. 이거 가주어로 해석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네요. 가주어 취소할게요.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이거 가주어로 왜 지금 취소하는 거냐면 여기에 빨간색 다람쥐가 나왔으면 얘는 당연히 무슨 다람쥐겠어요? 회색 다람쥐겠죠. 그쵸? 회담이겠죠. 회담. 그쵸? 이겠죠. 회담이 가능했어요. 얘는 덜 익은 거란 뜻이에요. 덜 익은 걸 영어로 적으면 뭘까요? mature를 이용해보면 선생님 본문을 바꿔놨어요. 와, 안 배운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린이 이거예요. 요거 이용하면 mature랑 immature. 됐죠? 같은 지역의 숲속에 있으면 누가 유리해요? 회색 다람쥐가 유리하죠. 왜 안 익은 걸 먹으니까. 그럼 얘는 못 먹지. 왜 얘가 다 먹었는데 안 익은 걸? 익을 때까지 남질 않아. 회색 다람쥐는 뭐 했을까요? 식량 공급을 파괴했겠죠? 뭐 하기도 전에 빨간 다람쥐가 한 입도 먹기 전에 아까 방금 제가 얘기했던 거죠. 됐죠? 그 다음 얘네들은 회색 다람쥐는 또한 밀집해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무리를 지어서 산다고요. 다양한 서식지에서. 자, 병렬 어떻게 돼요? 회색은 살 수 있었다. 밀집해서 다양한데. 그래서 갖게 됐다. 이렇게 병렬이죠. 요거 having으로 내면 틀려요. 이렇게 병렬이라고요. 살아남았습니다. 좀 더 쉽게. 산림이, 자, 보세요. 보세요. has destroyed는 능동태예요. 그럼 현재 완료를 요걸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이 여기다 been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Been이 없으니까 수동태가 아닌 거죠. 한마디로 파괴됐다는 뭐예요? 뭐가 들어가야 돼요? Been이 들어간 거예요. 됐죠? 산림이 파괴되었었을 때 생존하기 쉽다고요. 따라서 빨간색 다람쥐는 빈칸 추론. 영국에서 뭐 했을까요? 멸종했다. 땡. 멸종에 가까워졌다. 멸종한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